자이스토리 어, 원의 방정식 단원 백육십삼 번입니다. 자, 백육십삼 번 문제에 좀 난이도가 있는데요. 삼십 번이고 일단은 그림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문제 상황을 읽고 그림을 어, 문제 상황에 맞게 그려주는 게 일단 첫 번째인 것 같아. 자, 일단은 씨원은 이제 반지름이 A, 어, 그리고 중심은 원점이라고 돼 있고요. 씨투는 어, B, 영이 중심이니까 한번 써볼게요. 영, 영이 중심, 반지름 A. 얘는 B, 영이 중심, 반지름 B A겠지. 왜? B가 A보다 크니까 B A가 될 거고요. 얘는 중심이 B A, 영 이렇게 돼 있고 반지름은 B라고 돼 있습니다. 자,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일단은 그림을 그리면 어, 물론 나는 이 문제의 해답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풀어봤기 때문에 어, 어떻게 그려야지 좀 비율관계가 맞게 그릴 수 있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 여러분도 일단은 그리고 비율관계가 너무 이상하다 싶으면 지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그리면 될 것 같아. 자, 일단은 A랑 B 크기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B의 절반보다는 A가 큰데 어, B보다는 작아야 돼, A가. 맞니? 자, 그럼 일단은 A가 더 작다라는 거는 요 씨원과 씨쓰리 요렇게 두 원, 음, 두 원을 비교했을 때 반지름이 얘가 좀 더 큰 거야. 맞아? 어, 얘가 좀 더 큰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지. 자, 그럼 한번 그려볼게요. 음, 원을 어, 이렇게 요렇게 그려져 있고, 그 다음에 어, 내가 좀 잘 그려야 되니까 하, 원을 어떻게 잘 그릴까? 아, 잘 그린 것 같은데? 어, 안, 못 그렸으면 말고요. 자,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X축이 이제 여기가 X축이 되는 거지. 왜냐하면 얘네 원 세 개 다 중심이 어떻게 돼 있냐면 어, 원점 B, 영, B A, 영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해서 그림을 그리면 이런 식으로 그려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자, 이거 왼쪽에 원, 요 친구, 요 친구가 중심 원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거 차례대로 씨원, 씨투, 씨쓰리 차례대로 그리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 여러분이 어, 파악할 수 있어요. 자, 일단은 정확히 여기가 뭐라는 걸 알지? 반지름이기 때문에 A라는 걸 알지. 여기가 A. 그 다음에 여기 중심까지는 여기가 B A라는 걸 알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되냐면, 어, 자, 뭐, 뭐가 되는지는 안 쓸게요, 일단은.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직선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엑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y는 삼분의 사엑스 요렇게 되어 있는데, 얘가 씨원이랑 만나는 점 중에서 이사분면이, 씨원이 어디 있어? 요 친구지, 요거 왼쪽에 있는 요 원. 요 원이랑 만나는 점 중 이사분면 위에 있는 점.
자, 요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얘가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 요렇게 된다는 걸 써보고, 자, 그럼 여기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어, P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다. 여기 P고, 요 P에서 원 씨투의 그은 두 접선을 엘원과 엠투라고 하는데 엘원은 X축과 평행하다는 건 무슨 소리야? 한번 내가 초록색으로 그려보면 얘를 이렇게 평행하게 그려주면 요렇게 해서 여기 접한다는 거야. 여기 접하고 여기는 요렇게 해서 자, 요렇게 그려진다. 여기서 접한다는 걸 파악할 수 있겠지. 자, 요렇게 두 원, 두 접선을 그렸고 여기가 엘원, 여기가 엘투 요런 식으로 작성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Q가 된다. 요 정도 파악할 수 있겠다. 자, 씨쓰리, 씨쓰리 어디 있어? 어, 반지름이 B, 제일 커다란 거지. 반지름이 제일 큰 거기 때문에 이 가장 큰 원. 여기 위의 점, 어, R에 대해서 피큐알 넓이. 자, P, Q 여기 돌고 있는 R. 그럼 R은 어디 있겠어? 원 중심을 찍으면 요 원의 중심은 여기가 될 거고, 여기를 지나면서 요 직선이랑 수직이게 딱 그렸을 때, 요렇게 그렸을 때 만나는 요 점이 뭐가 돼야 돼? R이 돼야 된다. 맞지? 왜? 삼각형 넓이 최대값은 피큐 길이가 고정이기 때문에 중심 지나게 요렇게 수선의 발 내려서 수선의 발 내려서 여기가 이제 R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자, 요렇게 했을 때 P, R, Q로 만들어진 요 삼각형의 넓이가 이백사십이 된다. 요렇게까지 해석이 가능할 것 같아. 자, 일단은 알 수 있는 거를 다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음. 자, 일단은 요 직선, 흰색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기 때문에 내가 요렇게 여기서 한번 수선의 발을 요렇게 내려볼게. 자, 그러면 정확히 이 접선이랑 X축이 평행하기 때문에 여기 반지름의 길이가 B 마이너스 A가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가 B 마이너스 A가 되는 거고 여기는 A가 된다. 반지름이니까 여기가 B 마이너스 A. 자, 근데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기 때문에 여기 만들어지는 요 직각삼각형이 삼 대 사 대 오의 비율을 만족을 해야겠지. 이해되니? 자, 여기가 삼 대 사 대 오기 때문에 여기가 A면 여기는 삼, 오분의 삼 에이. 그 다음에 여기는 오분의 사 에이가 된다는 걸 체크할 수 있겠다. 자, 그럼 생각을 해봐. 여기가 정확히 B 마이너스 A이기 때문에 이 B 마이너스 A랑 오분의 사 에이는 동일해야겠죠. 따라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오분의 사 에이가 B 마이너스 A랑 같아서 B의 값은 오분의 구 에이가 되시겠다. 요 정도 체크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우리 피큐를 한번 A로 한번 표현을 해보자. P는 여기고 Q는 여기니까 요거를 한번 표현하기 위해서, 자, 잘 생각해봐. 원 밖에 한 점에서 여기 오른쪽에 있는 요 원에 접선을 두 개 그렸지? 그 접점까지 거리 당연히 동일하시겠지. 따라서 피큐의 길이랑 이 P부터 여기 접점까지의 거리가 동일한 거고, 자, P P부터 여기 Y축까지 거리가 몇이야? 삼, 오분의 삼 에이라는 걸 알고, 여긴 길이가 뭐가 돼요? A에서 B 마이너스 A 더한 거니까 총 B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럼 B가 뭔데? 오분의 구 에이잖아. 그럼 오분의 구, 여기가 오분의 구 에이가 되는 거고, 여기 값은 오분의 삼 에이가 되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P부터 요 접점까지 거리가 오분의 십이 에이. 따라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선분 피큐의 길이, 선분 피큐의 길이가 오분의 십이 에이가 되겠다. 요 정도 체크할 수 있을 것 같아. 맞니? 자, 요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어, 원과 직선 그 위치 관계를 통해 가지고 한번 더 이제 힌트를 이용해서 답을 구해볼게요. 자, 일단은 잘 생각을 해보면 음, 피큐의 길이는 구했지. 어떻게? 오분의 십이 에이로. 그럼 우리 이제 높이 구해서 곱한 다음에 이분의 일을 했을 때 이백사십 나온다. 요렇게 식 세우면 되는 거 맞아? 그러면 R부터 여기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야 되는데 R부터 R 점의 좌표를 모르기 때문에 구하려면 구할 수 있겠지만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이 원의 중심부터 직선까지 거리 공식을 써서 이 짧은 요 친구 구하고 반지름을 더해주면 될 것 같아. 반지름은 B가 되니까 오분의 구 에이가 될 거 아니야? 걔를 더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일단은 중심의 좌표는 B 마이너스 A, 영이고 여기서 B가 오분의 구 에이이기 때문에 얘 친구는 오분의 사 에이, 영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여기부터 요 피큐를 지난 요 직선까지, 요 직선까지 거리 공식을 한번 세-, 세워볼게요. 자, 일단은 요걸 쓰기 위해서 여기 접점이랑 한번 요렇게 이어볼게. 자, 그럼 여기 반지름의 길이는 B 마이너스 A, 즉 오분의 사 에이라는 걸 알죠? 그럼 여기 점의 좌표는 오분의 구 에이, 영인데 이 점부터 요 직선까지 거리가 오분의 사 에이다. 요런 식으로 놓으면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여기 접선, 요거 초록 색깔 요 접선의 방정식을 세우기 위해서 요 접선은 정확히 P를 지나면서 기울기를 모르니까 M이라고 설정하면 요 친구, 어, 여기, 어, 여기다 쓸게. 자, 요 엘투라는 직선은 Y는 기울기는 M, 그리고 정확히 P의 좌표가 뭐야? Y축으로 왼쪽으로 오분의 삼 에이 이동했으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삼 에이, Y 좌표는 오분의 사 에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여기가 오분의 사니까, 오분의 사 에이니까. 자, 따라서 여기는 x 더하기 오분의 삼 에이 더하기 오분의 사 에이 요런 식으로 작성할 수 있을 것 같아. 맞지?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요 점부터 요 직선까지 거리를 쓸 거기 때문에 얘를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꼴로 일단 나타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요렇게 하면 불편하기 때문에 양변에 오를 곱해서 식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오를 곱해서 식을 정리해주면 오와이는 엠엑스, 아, 오엠엑스 플러스, 어, 플러스, 어, 잠깐만, 오를 곱하면 오엠을 분배하는 거니까 삼 엠에이가 되겠네. A 플러스 사 에이 이렇게 되고, 요 친구 왼쪽으로 어, 오른쪽으로 넘겨가지고 이제 어, 정리를 해주면, 자, 오 엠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플러스 삼 엠 플러스 사의 A는 영 요렇게 작성할 수 있을 것 같아. 여기까지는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요렇게 되고 우리는 요 전부터 거리를 한번 구해를 볼게요. 자, 그럼 이거 써주면, 식 써주면 루트, 루트 안에는 이십오 엠 제곱 플러스 이십오 요렇게 작성이 될 것 같고, 오분의 구 에이랑 영을 각각 넣어주면 구 엠, 그 다음에 아, 구 엠 에이, 그치? 영 넣으면 없어지고 여기에서 더하기 삼 엠 에이 더하기 사 에이의 절대값 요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요 친구가 반지름의 길이인 오분의 사 에이 요렇게 작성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어, 여기 루트 안에 이십오가 있기 때문에 이십오 묶어서 밖으로 빼볼게. 그럼 여기 일 이렇게 되고 여기 오 되는데 양변에 오 곱하면 이렇게 사라지는 거 맞니? 맞지? 자, 그 다음에 양변을 A로 한번 어, 양변을 A로 한번 약분을 해볼게. 왜냐면 A가 영이 아니니까. 자, 그럼 봐봐. 우리가 이 절대값 안에 A가 다 들어가 있지? 그럼 이거 A로 한번 묶어주면 여기 삭제되고 여기 삭제되고 여기 삭제되고 여기 앞에 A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냥 꺼낼 수 있지. 왜? A는 양수니까. 자, 그 다음에 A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양변을 A로 나눠주면 요렇게까지 바뀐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러면 절대값 십이 엠 더하기 사의 값이 사. 다시 양변을 사로 나눠주면 여기 삼 엠 일, 그 다음에 어, 사로 나누면 뭐죠? 일인가요? 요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러면 삼 엠 더하기 일이 뿔마 일이 되겠다. 잠깐만요. 어, 어 맞지? 어, 쏘리. 자, 아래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요렇게 되고, 위에는 절대값 십이 엠 더하기 사, 요게 사 요렇게 되니까 여기 사로 묶으면 삼이랑 일 이렇게 되고, 여기 사 있는데 양변 약분해주면 여기 일 된다. 그래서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을 우변으로 이항한 다음에 양변 제곱해주면 구 엠제곱 플러스 육 엠 플러스 일은 m제곱 플러스 일. 그래서 일 삭제되고 m은 영이 아니기 때문에 양변 영, m으로 약분해주면 구 엠 플러스 육은 m 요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괜찮나요? 자, 요렇게 되고 m 넘겨가지고 m 구해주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된다는 걸 파악할 수가 있겠다. 자, 요 정도는 이제 계산할 수 있을 것 같고, m이 마이너스 삼분의 사, 사분의 삼이기 때문에 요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자, 그러면 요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볼게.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을 여기에 썼었죠.
여기에 썼었기 때문에 여기 m의 값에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을 다시 대입을 해주면 여기부터 한번 다시 써볼게요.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그 다음에 x 더하기 오분의 삼 에이, 오분의 삼 에이에다가 더하기 오분의 사 에이. 자, 요렇게 되기 때문에 얘 식을 정리해주면 어, 요거 정리 계산은 여러분 각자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 정리하면 십오 엑스 플러스 이십 와이 마이너스 칠 에이가 돼요. 어, 이거 내가 해왔어. 그래서 요거 그냥 계산 정리해주면 될 것 같고요. 자, 요렇게 직선의 방정식이 완성된다는 걸 알 수가 있다. 맞지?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뭐 해야 되냐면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했기 때문에 여기 이 큰 원의 중심으로부터 여기까지 거리에 반지름 더해주시면 되겠죠. 맞나요? 자, 그러면 자, 이 큰 원의 반, 중심은 오분의 사 에이 영이기 때문에 오분의 사 에이 영부터 여기까지 거리 공식을 한번 써주면, 자, 오분의 써놓을게. 오분의 사 에이 영 점부터 직선까지 거리 공식 써주면 루트 십오 제곱 더하기 이십 제곱, 그 다음에 오분의 사 에이 영 대입해주면 십이 에이에 칠 에이 뺀 거니까 오 에이 요렇게 될 거고, 요 친구가 정리를 해주면 뭐가 되냐면 오 에이고, 자, 분모는 뭐가 될까요? 이십오가 되겠네요. 왜냐면 사백이랑 이백이십오니까 육백이십오, 그러니까 이십오의 제곱이겠지. 자, 이거 약분하면 오분의 일 에이가 된다는 거니까 여기 이 작은 길이가 오분의 일 에이가 되신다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큰 원의, 큰 원의 반지름은 b라고 구했고 이 b의 값은 오분의 구 에이라는 거 내가 아까 체크를 해줬었죠, 여기다가. 자, 그래서 오분의 구 에이랑 오분의 일 에이를 더해주시면 오분의 십 에이, 즉 이 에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요 여기 높이가 이 에이가 된다는 걸 체크할 수 있겠다. 맞니? 자, 그 다음에 우리 피큐의 길이 아까 뭐라 그랬지? 오분의 십이 에이이기 때문에, 자, 따라서 우리가 이백사십, 삼각형의 넓이 이백사십 어떻게 나온 거야? 이분의 일의 밑변, 밑변의 길이 뭐였어? 오분의 십이 에이 곱하기 높이 이 에이까지 요렇게 계산해줘서 나와야 되니까 약분을 해주면 이랑 이 약분해주면, 그리고 십이를 양변 나눠주면 여기 이십 요렇게 되겠다. 그러면 에이 제곱이 백이 되기 때문에 에이 제곱은 백. 그래서 a는 양수기 때문에 십이라는 거 구할 수가 있고요. 그럼 이렇게 따라서 b의 값 어떻게 구해? 여기다 더 넣어주면 되겠지. 십 넣어주면 십팔이 된다는 걸 구할 수가 있겠다. 우린 따라서 a랑 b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우리 최종적으로 a 더하기 b의 값은 이십팔이 된다. 요 정도 체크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일단은 요 문제 같은 경우는 삼십 번인데도 불구하고 어, 그림이 없어요. 그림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문제를 읽으면서 그림을 제대로 그려주는 거 연습해 주셔야 되고, 문제 읽으면서 이 작은 원 위에 한 점에서 접선을 그렸을 때 정확히 X축과 평행하다. 그러면 그림을 좀 비율 관계를 맞춰가지고 잘 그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피큐 길이를 어, 그냥 깡으로 구하지 말고 원 밖에 한 점에서부터 접선 두 개를 그렸을 때 그 접점까지 거리는 삼각형의 합동이기 때문에 어, 길이가 같겠죠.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오분의 십이 에이라는 거 쉽게 구할 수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삼각형 넓이의 최대값이면 피큐 이 친구를 밑변으로 잡았을 때 높이가 최대가 되면 되니까 중심에서 여기서 수선발 내린 다음에 요 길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써가지고 A에 관한 식으로 구했고, 거기에다가 반지름까지 더해서 음, 그게 이제 높이의 최대값이 되겠네요. 그런 식으로 문제 풀어준 거야. 자, 그래서 답은 이십팔이 되겠다.